빨리 이루고 싶다? <laughs> 충분히 가능한데, 그러면 내가 지금 그 생각만 포커스를 맞추는 게 아니라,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인드파워 스페셜리스트 조성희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빨리 이루고 싶어요. 빨리 하고 싶어요. 마인드파워로 빨리 이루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네, 빨리 이룰 수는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마음의 준비가 되셔야 합니다. 어, 그래서 빨리 이루는 법에 대해서 말씀은 드리겠지만 그 마음에 받을 준비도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마음 근육 강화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첫 번째는 우리가 항상 강조하는 게 생각입니다. 생각이 물체가 된다. 자, thoughts are things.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거든요. 생각이 물체다. 그럼 생각하면 바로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나 지금 로또 일 등 생각했는데 왜 안 나와? <laughs> 그래서 언젠가는 저한테 일 대일 코칭으로 로또 일 등 목표로 해달라고. 그래서 내가 일 대일 코칭 그런 건 안 합니다 했더니 저를 한 삼 개월 동안 괴롭힌 <laughs> 분도 계셨었는데, 내가 로또를 생각했는데 그럼 왜 안 나와? 왜 빨리 안 돼? 라고 질문을 하신다면, 일단 생각을 하면 내 감정에 영향을 줍니다. 자, 이 감정이 더 중요해요. 여러분의 생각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 감정. 그래서 그 느낌. 자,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그 느낌이 어떠세요? 좋아요? 나빠요? 아니면 뭐 그저 그래요? <laughs> 아니, 정말 기분이 정말 어떨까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더 중요한 것은 느낌이라는 것이죠. 자, 그것이 나의 주파수. 여러분, 우리 라디오에 주파수 맞춘다고 하죠? 그 주파수를 결정합니다. 자, 그 파장이 되면 그 파장의 상태에서는 어떠냐면 액션 자체가 다르게 나와요. 그리고 그 파장 상태에 맞는 것들이 나에게 끌려오죠. 그래서 우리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하잖아요. 나에게 맞는 사람, 그 파장이 이루어지기 위한 맞는 사람, 상황, 뭐 우연히 만났는데 그것과 연결되는 상황, 이런 것들은 다 내가 그 파장 상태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 말은 뭐냐면 빨리 이루려면 나는 그 파장 상태에 나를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안 맞춰요. <laughs> 뭐냐면 생각만 해요. 생각만. 그리고 뭐 좋은 생각만, 어, 목표만 쓰죠. 그리고서 맨날 입에서 나오는 얘기들은 다, 다 불평불만. 그리고 한숨 쉬고 뭐라고 그래?
<laughs> 이렇게 막 소리 지르고 막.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목표를 정하고 버럭버럭 화를 내고 감정 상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스스로 한번 자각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파장을 결정하기 때문이죠. 남들 앞에 있을 때는 웃어. 근데 집에 가면 버럭해. 이거 지금 <laughs> 파장 상태가 어떤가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 내 파장 상태가 내가 있는 결과를 결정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다시 반대로 다시 돌아가서 얘기를 하면 그 결과를 빨리 이루고 싶다? 난 그 파장 상태 계속 있으면 돼요. 그럼 혼자 있을 때도 행복해야 돼. 여러분 혼자 있을 때 어때요? 웃어요? 지금 웃고 있어요? <laughs> 지금 보면서 <laughs> 저를 보면서 웃고 있나요? 그 혼자 있을 때 굉장히 우울해한다던가 외로워한다던가 혼자 있을 때 술을 퍼마신다던가 어, 이런 상태라면 여러분이 그 파장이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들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빨리 이루고 싶다? <laughs> 충분히 가능한데 그러면 내가 지금 그 생각만 포커스를 맞추는 게 아니라 여러분 감정이 어떤지 그 파장을 맞춰야 되고, 그리고 그 파장을 맞췄을 때 더 중요한 것은 기회들이 오거든요. 기회들이 분명히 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글로벌 강의를 목표로 했어요. 글로벌 강의를 목표로 했는데 어느 날 리스본에서 초청을 한 거예요. 천오백 명, 리스본에서 제일 큰 강의 오시겠습니까? 어, 여러분 남의 얘기니까 뭐 네 가겠습니다 뭐 이렇게 제가 했을 것 같죠? 갑자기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헉 하는 거죠. 내가 끌어당겼는데 내가 거기서 거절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말은 뭐냐면 내가 그것을 받을 그릇의 사람이 되어 있는가입니다. Yes만 하고 가서 망쳐봐요. <laughs> 그럼 거기서 끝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내가 yes를 해서 거길 갔으면 정말 훌륭하게 끝내야지 그 다음에도 초청이 오죠. 그래서 내가 그것을 받을 그릇의 사람이 되어 있는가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빨리 이루어지는 거 가능하지만 여러분이 그 마음의 상태에 맞춰져 있는지 또 내가 그것을 받을 그릇의 사람이 되어 있는지는 더더욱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이루고 싶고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 소원을 이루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요. 우리는 살아온 만큼 판단을 해요. 그래서 이 숫자는 큰 거고 이 숫자는 작은 거고 그리고 이건 어려운 거, 이건 쉬운 거. 내 스스로 안에서 판단이 이미 서 있어요.
그래서 목표를 정할 때 아, 정말 큰 액수를 목표로 정하지만 아, 이거 진짜 가능할까? 이런 마음속에 의심이 가득하죠. 온전히 믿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 마음속에 의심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 파장 상태에 머물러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만한 행동력도 나오지 않고 제대로 믿지 않기 때문에 기회가 와도 잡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소원을 이루는 데는 그렇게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내가 그것을 온전히 믿는가, 그것을 내가 온전히 받을 만한 그릇의 사람인가, 이것이 준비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저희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은 남다른 분들이십니다. 이 보이지 않는 마인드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세요. 그런데 그동안에 내가 살아왔던 만큼의 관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반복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반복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완전한 확고한 확신의 상태가 돼요. 그래서 그 파장 상태에 계속 머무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음 근육 어, 강화 프로젝트를 통해서 상태에 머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 마음 그릇을 넓히는 연습을 하는 것이죠. 어, 이것을 계속 하시다 보면요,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예기치 않게 이루신 여러분 스스로의 모습을 발견하시게 될 겁니다. 어, 저도 가끔 제 자신을 보면 와, 인간 많이 변했다. <laughs> 그리고 아, 예기치 않게 이렇게 이루어졌구나. 어, 저도 마찬가지로 느끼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느낌을 꼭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